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수원시에 있는 이이형내과 의원에 근무하고 있는 김정윤입니다. 환자 진료 시에는 진단과 교육이 중요한 것 같아요. 결국 진단은 아무리 잘해도 환자가 잘 이해하지 못하고 치료를 잘 안 따라가면은 소용이 없는 경우가 많고, 오히려 질병에 대한 이해도가 높으면 환자들이 잘 따라와줘서 그냥 시간에 쫓기는 게 역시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 이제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 설명을 또 생략하게 되고 그냥 결국 중요한 약을 잘 드세요 정도만 얘기를 하고, 그리고 실제로 시-, 교육을 해도 환자가 얼마나 이해했는지 알기도 어려운 것 같고요. 그냥 생활습관 관리나 다른 이제 그런 약물 외적인 것들은 놓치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그냥 환자의 만족도가 커진 것 같아요. 말로 설명해주면은 뭘 설명 들었는지 진료실 문만 나가면은 까먹기 일쑤고, 근데 아이쿱에 있는 예를 들어 장기 그림 같은 거는 더 자세한 묘사가 돼 있고 더 이제 환자의 이해도를 높여주고, 그리고 여러 가지 제가 기억하기만도 방대한데 환자가 설명해줘도 기억하지 못할 것들이 정리되고 그림으로 돼 있으니까 아무래도 말보다 그림이 들어가면 환자들이 직관적인 이해를 해서 환자 눈높이에 맞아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잘 모르는 환자가 자기 장기나 이런 모양에 대한 이해도도 높아지고 관심도 더 생기고요. 아이쿱 클리닉은 요즘의 시대인 디지털 시대, 스마트 시대에 알맞는 환자 교육에 관련, 관한 매개체라고 생각이 듭니다.